안녕하세요, 다교쌤입니다. 오늘은 저번 시간에 예쁘게 말았던 혼합형 와인딩, 아래 핑 빨간색 부분 말겠습니다. 중간이 3개, 2개, 3개, 2개, 3개로 끝나는 빨간색 벽돌쌓기입니다. 중간 먼저 빨간색 말게요. 벽돌쌓기는 그렇게 어렵진 않으실 거예요. 9등분처럼 수평으로 말기 때문에 그대로 살짝 U라인으로 말았기 때문에 살짝 사선으로 올라가도록 잡아주시고요. 양쪽 텐션 똑같이 잡아주셔서 한쪽이 울거나 하지 않도록 잡아주세요. 중간을 기준으로 반, 옆쪽에 1cm 빼놓으시고 수평으로 나누시면 됩니다. 역시나 왼쪽도 끝쪽에 1cm 빼놓은 상태에서 수평으로 그대로 슬라이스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다시 내가 제일 처음에 말았던 라인 그대로 중간 먼저 앞노트 대 정도만 들어주시면 됩니다. 이제 1cm 남았던 부분이랑 같이 합쳐서 끝쪽이 올라가겠죠. 자, 그 다음 반 나눠서 이제 두 개, 오른쪽 먼저 <clears throat> 두 개, 이제 세 개, 마지막 단입니다.
자, 이제 마지막 단 3개입니다. 중간부터 수평으로 그대로. 저는 중간을 조금 더 양을 많이 하고요. 양쪽 끝선은 양을 조금 작게 합니다. 중간에 양을 더 많이 하고 오른쪽 왼쪽. 자, 우리 9등분 말 때 핑초처럼 이쪽이 작게 남았죠. 자, 오른쪽은 왼쪽에 치우치도록 로드가 중간에 오는 게 아니라, 자, 이 끝쪽, 왼쪽 끝쪽으로 두시고 이렇게 위로 말아줍니다. 그러면 중간이랑 겹치지 않아서 이렇게. 자, 이제 왼쪽은 오른쪽으로 로드를 머리카락이 오른쪽에 조금 더 갈 수 있게 잡아 주셔야지 중간이랑 이렇게 겹치지가 않아요. 그래서 살짝 겹치지 않게 마무리합니다. 이렇게 완성됐습니다. 연습 많이 하세요. 안녕.